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 연중 제이십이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었다. 바리사이 몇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코로나가 세상을 덮쳤을 때 우리는 모든 생활이 한동안 멈춰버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신앙생활도 예외는 아니어서 성당의 출입이 막히고 모두가 집을 중심으로 머물며 주일도 그렇게 지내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주일을 지키는 대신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방법들이 등장했습니다. 기존의 대송 말고도 방송이나 인터넷을 통한 미사 중계를 시청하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신명기에는 너희가 이웃의 곡식 밭에 들어갈 경우 손으로 이삭을 자를 수는 있지만 이웃의 곡식에 낫을 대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 말씀대로라면 오늘 복음에서 밀밭에 들어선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은 것 자체를 문제 삼을 수 없다는 것인데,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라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 예수님은 배가 고팠을 때라는 상황을 이야기하십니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우리에겐 일정한 상황에 등장하는 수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수들은 우리의 일상에 변화를 초래하거나 갈등을 만들곤 합니다. 어떤 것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봐야 하는지 자칫 상대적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이런 변수 앞에 있는 우리의 삶을 그냥 무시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안식일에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지만 배고픔에 밀 이삭을 자른 행위를 나무랄 수 있는지 그들의 조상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우리가 보편적으로 주어진 법을 존중하는 것은 개인을 위해서나 공동체를 위해서나 가장 우선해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이 모두에게 가장 기본적인 질서를 유지시켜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그 대신에 무엇인가를 찾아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대신의 가치를 생각할 때는 또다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의 의미를 헤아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반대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성체를 영하는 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주님과의 만남을 무엇과 대신할 수 있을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